지금 저기 뭐 이게 한 단 정도, 한 단 저 열무 두 단 정도에다 저 얼갈이 한 단 정도 될 거예요. 제가 농사 져 갖고 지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지금 요거 저기 고추 갈은 거, 저기 마른 고추 갈은 거 여기로 한 컵, 그러니까 한 컵 조금 반 컵 정도. 그리고 이건 청양고추, 그리고 마른 고추 또 요 마른 거 요거 지금 한 스푼 넣었어요. 요거 지금 또 한 스푼 더 넣고 두 스푼. 저는 이거 저기 마른 고추, 마른 저 아니 액젓에다 마른 고추를 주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고춧가루는 조금만 넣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생강 한 스푼, 마늘 이렇게 수북하게 요거로 한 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양파 반, 이게 지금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게 한 단, 저 열무김치가 한 두 단 정도 되고 얼갈이가 한 단 정도 됩니다. 이거 제가 농사 진 거 이 정도 된 거 지금 시원하게 지금 고추 갈아서 넣고, 하루 저녁 고추를 갈아서 이렇게 이제 갈으시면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요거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컵이 못 되게 한 반 컵 조금 더 되게 덜 이건 청양고추 처음에 거는 나중에는 이제 덜 매운 거 한 반 컵 정도 넣고, 쪽파 한 콤 정도 넣고, 양파 한 개 쓸어 넣고, 젓갈은 이게 멸치 액젓으로 고추를 저기 불켰으니까 저기 저 새우젓을 한 스푼 넣었어요. 요거 고춧가루, 마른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볼게요. 저는 이렇게 많이 이거 마른 거는 많이 안 쓰고 있어요. 될 수 있으면 열무김치는 시원하게 해야 돼 갖고, 이렇게 다 너무 시간 관계상으로 다 준비를 해 갖고 이렇게 열무김치 이렇게 담가서 여기다가 저는 뭐 이게 양.파 효소 만들어 놓은 거, 여기 약간 달짝지근해. 그러니까 설탕을 안 쓰고 효소 만들어 놓은 거 이게 컵으로 반 컵 정도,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 되는 겁니다. 요거 지금 넣고, 청양고추 반 컵 정도 갈은 거, 덜 매운 거 반 컵, 마른 고추 2스푼, 또 마늘 수북하게 1스푼 하고 또 반 스푼 더 넣고, 양파, 아니 저 생강 저는 말려서 또 이렇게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마른 고추가루 2스푼 넣습니다. 이게 열무 2단 정도에 얼갈이 한 단 정도로 보시면 돼요. 쪽파 한 움큼 정도, 양파 1개 정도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넣으시면은 조금, 요거 청양고추 갈은 거예요. 한 스푼. 그러니까 이게 청양고추가 갈은 거 2스푼 수북하게 저는 저기에다가 갈아놔, 저기 하루 저녁 멸치 액젓에다 불켰다가 갈아서 씁니다. 저는 고춧가루를 많이 안 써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끝났습니다. 재릴 때 20분만 이제 해갖고 저기 짠기를 2번은 씻어야 돼요. 그래야 아삭아삭하고 해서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. 예, 금방 예, 여기다 놓고 예, 이렇게 놓았어요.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풀 써서 풀 쏘가지고 이걸 풀고 이렇게 이제 적당히 쑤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이제 소금은 적당히 알아서 간이 다 된 거니까 알아서 소금을 넣으시면 되고, 요렇게 했다가 하루 정도 뭐 식성대로 신 거 좋아하시면 한 하루 반 정도, 그렇지 않으면 하루, 내일 아침에 냉장고에다가 김치 냉장고에다 놓다가 드시면 좋아요. 네. 네. 간은 이제 알아서 넣으시면 돼요. 요게 젓갈이 다 들어간 거니까 간은 알아서 조금 소금을 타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만큼만 넣어서 조금만, 예, 이렇게 익혀서 하루 정도 저기 신 거 싫어하시면 내일 아침에 김치 냉장고에 넣으시고, 좀 익은 거 좋아하시면 내일 저녁에 넣으세요. 그래갖고 드시면 돼요. 요거 예, 한 단 저기 얼갈이 저 열무 두 단, 얼갈이 한 단 정도에서 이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고추, 마른 고추, 청양고추 갈아서 종이컵으로 한 컵으로 요령하시면 돼요. 그리고 청양고추 그 한 컵하고 안 매운 거 반 컵, 또 마늘 스푼으로 수북하게 한 스푼 반하고 생강 반 스푼, 또 효소, 양파 효소 컵으로 한 컵 정도 되게, 한 컵 조금 종이컵으로 못 되게 약간 여기 쓴맛이 있어서 달짝지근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익어서 양파 하나 정도 쓸고, 쪽파 요 정도 한 단에서 한 삼, 요 정도 요만큼에서 반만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맛있게 드시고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었어요. 마른 고추 맛있게 드시고 구독 더하기 좋아요 좀 해주세요.